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지난해 북한산 석탄 구매와 관련해 조사를 받았던 한국 업체가 또 다른 북한산 석탄 반입 의혹에 연루돼 한국 해경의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의 석탄을 싣고 한국에 입항한 선박의 운영주는 미 재무부가 유류 환적 의혹을 제기했던 선박의 운영주와 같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인도네시아 당국이 억류했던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토에 실린 석탄을 구매한 혐의로 조사를 받았던 한국의 석탄 수입업체 A사가 이번에는 러시아를 통해 한국으로 들여온 석탄의 최종 구매자로 확인됐습니다. A사가 구매한 이 석탄 삼천이백십칠 톤, 약 삼십만 달러어치는 지난 이월 러시아 나호카항에서 토고 국적의 디엔 오오공오호에 실려 한국 포항에 입항한 뒤 억류됐으며 현재 북한산 석탄을 구입한 혐의로 한국 동해해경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미국 정보당국이 한국 측에 관련 정보를 제공해 이뤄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국 경기도 소재 사무실에서 만난 A사 대표 이모 씨는 불법적인 북한산 석탄 구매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원산지 증명서 등을 확인해 러시아산 석탄을 구입했다는 겁니다.
근데 원산지를 보내왔는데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 러시아 상공에서 들어가 보니까 그대로 맞아요. 우리가 보내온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의심도 안 했죠. 지금 그 선주 강력하게 뭐 이건 안 자기는 죽어도 아니라고 <laughs> 하니까.
특히 현재 억류 중인 석탄은 이 차분이라면서 일 차 석탄 운송분은 아무런 문제없이 하역과 통관이 완료됐고 한국에 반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가 들어왔거든요. 무사 통관됐어요. 작년 십일월에. 십일월에. 근데 이번에 이제 똑같은 배, 똑같은 supplier가 들어왔는데 갑자기 통관이 보류가 된 거예요, 그게.
한국 유기준 국회의원 측은 그러나 지난해 와이즈 어네스토 석탄 구매 사건에 대해 무혐의 판정을 받은 과정이 석연치 않다며 최근 A사 대표 이 씨와 한국 정부 관계자 등을 고발했습니다. 반복적인 대북 제재 위반 의혹에 휘말린 건 A사뿐만이 아닙니다. 브이오에이 취재 결과 A사가 구매한 석탄을 싣고 온 디엔 오오공오 역시 선주가 도영쉬핑이었는데 도영쉬핑은 이미 지난해 이월 미 재무부가 대북 유류 환적 의심 선박으로 지목한 카트린호의 소유주와 동일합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와 관련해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 언급하기 어렵다면서 화물은 수사가 종결될 때까지 통관 보류 조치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유엔 대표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브이오에이에 특정 사안에 대해 논평을 하지 않는다면서도 모든 유엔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지켜야 하고 우리는 회원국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이 이달 말부터 금강산 관광이 시작된다며 광고에 나섰습니다. 제재 국면 속에서 달러 확보를 위해 북한이 관광을 돌파구로 활용하는 모습인데, 하지만 관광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극히 제한적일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오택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사 일 북한 선전 매체 조선의 오늘에 새로 올라온 칠월 하순 금강산 관광 시작 광고입니다. 북한은 이 사이트에 금강산과 온천장 사진을 올려놓고 삼 박 사 일의 일정으로 등산과 낚시, 온천 등을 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석탄이나 철광석 등의 수출과 달리 외국인 관광은 대북 제재에 포함되지 않아 달러벌이를 위해 북한이 관광을 활용하는 상황입니다. 북한은 앞선 지난달에는 집단체조 인민의 나라 공연 재개를 알렸는데 최고가 등급 좌석이 약 구백십 달러에 달하는 이 프로그램을 의무적인 관람에 포함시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관광을 통한 달러벌이는 한계가 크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I think that, you know, the amount of money, even if they had a lot of people going um, from the outside, I don't think it adds up. Uh, I doubt they make money on it.
한국무역진흥기구 코트라는 지난해 북한을 찾은 해외 관광객은 백이십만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관광객 일 인당 삼백 달러를 지출했다고 가정할 경우 관광 수입은 삼억 육천만 달러로 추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규모는 제재가 본격화하기 전인 이천십육 년 대중 석탄 수출액인 십일억 팔천구십만 달러와 비교하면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북한이 호텔 등 관련 시설을 확충하면서 관광 수입 규모를 더 키우려고 해도 현재의 대북 제재 상황 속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Well, difficult for foreign investors to go in and uh, build and equip and supply hotels.
호텔 사업에 필요한 제품들이 제재 위반 사치품인데다 물건을 납품할 기업들의 이미지 훼손 위험성이 걸림돌이라는 설명입니다. 지난해 이십억 달러 넘는 무역 적자를 내며 지난 십 년 사이 가장 큰 규모의 적자를 기록한 북한이 금강산 관광 등으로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VOA 뉴스 고택성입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최근 잇따르고 있는 북한의 한국 비난에 대해 미한 공조의 균열을 시도하는 전술로 분석했습니다. 또 미국의 구체적인 상응 조치를 요구하며 북한이 협상 재개에 시간을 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안소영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판문점 미북 회동 이후 미북 실무 협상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은 매체들을 통해 문제 해결 가능성이 없는 상대와 마주 앉을 필요가 없다는 등 연일 한국 정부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실무 협상을 앞두고 북한이 미한 공조의 균열을 만들면서 한국의 한반도 문제는 우리 민족끼리 해결하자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또 실무 협상과는 별개로 한국의 남북 정상회담을 원하면 그에 따른 상응 조치를 하라는 요구로 지적됐습니다.
한국한테 줘야 될 게 결국 정상회담인데 결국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남한을 와야 되는 상황인데 북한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뭐 쌀 몇만 톤에 뭐 이런 거 가지고는 안 되고 굉장히 큰 거를 얻어야 되고 저는 한국을 속하게 하면 더 큰 걸 얻어낼 수 있다는 판단을 가질 수 있겠죠.
북한의 잇따른 한국 비난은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확보하려는 전형적인 시간 끌기용 전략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뭐 이, 삼 주 내로 하기로 했으면 바로 응해야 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협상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신의 성실의 원칙, good faith라고 하는 신의 성실의 원칙에 부합하는 건데, 북한은 그러한 협상 절차와 관련해서도 시간을 지연하면서 자신들에게 보다 유리한 협상을 이끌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단순히 몸값을 올리기 위한 시간 끌기용을 넘어 한국의 미북 사이에서의 보다 균형 있는 중재자 역할을 촉구한 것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이제는 남북관계 개선에 매진해 줄 것을 한국 측에 요구한 것이라는 겁니다.
어, 남북관계의 어떤 이행이라든가 어떤 남북관계에 대한 특별한 어떤 것들을 어, 만들기 위한 어떤 노력을 좀 해달라는 어떤 그런 어떤 강조 이런 것들이 역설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미북 실무협상이 아직 재개되지 않는 것은 북한의 내부적 조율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또 북한이 비핵화 조치에 따른 구체적인 상응 조치를 미국이 먼저 제시해 줄 것을 요구하며 실무협상 재개를 지연시키고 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과 관련한 대북 독자 제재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유 이사회는 십오일 보도자료를 통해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과 관련해 취해진 북한 개인 쉰일곱 명과 기관 아홉 곳에 대한 독자 제재를 갱신하며 관련 내용을 십육일자 관보에 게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유 제재 명단에 오른 북한 인사와 기관에 대한 여행 금지와 자산 동결 조치가 계속 연장된다고 이유는 설명했습니다. 이유는 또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비핵화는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해왔다며 이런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서 외교적 절차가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대북 제재 태세와 관련해 국제사회와 긴밀한 협조하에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계속 충실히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십사일 한일 갈등에 대한 입장과 대북 제재 태세에 대한 입장을 묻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이같이 답하며 특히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와 밀접하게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현재 새로운 대북 제재를 준비할 게 있느냐는 질문에는 답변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한일 갈등과 관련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에서 북한 노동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진 연해주 지방정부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 노동자 송환을 절차대로 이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르비나 베라 연해주 지방정부 제일 부지사는 최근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북한 노동자 송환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는 한국 언론의 질문에 러시아 정부와 마찬가지로 연해주 역시 모든 유엔 안보리 제재를 현재 절차에 따라 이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경찰이 북한산 대동강 맥주를 일본에 몰래 반입한 일본인 열아홉 살 A씨를 십일 일 후쿠오카 지방검찰청에 외환거래와 수출입법 위반 혐의로 송치했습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A씨는 지난해 시월 중국 상하이에서 일본 사가 공항으로 입국하면서 당국에 신고하지 않은 채 짐 속에 북한 대동강 맥주 한 개를 숨겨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이천육 년 시월 북한의 핵실험에 대한 독자 제재로 인도주의 목적 이외의 북한 물품의 일본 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